자, 고려의 국경 문제를 어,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 국경이라고 할 때 지금의 어떤 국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고려 지도, 국사교과서 지도를 보아도 거의 비슷한데요. 쓰다 소키치의 일제 관변학자인 쓰다 소키치의 조선 역사지리나 조선 총독부의 조선사와 같은 내용을 보면은 어, 이렇게 나옵니다. 쓰다 소키치의 주장에 기반하여 광복 칠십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고려의 북계, 북쪽의 경계가 압록강과 청천강 사이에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천리장성을 따라서 국경이 형성되어 현재 우리나라 초중고 한국사 교과서에서 고려 지도가 그려져 있다. 근데 실제로 교과서 중에서 지도가 가장 많은 게요, 고려 지도입니다. 고려 지도. 그 이전에는 지도가 몇 개씩 나오질 않는데 고려 지도에 사건이 많잖아요. 사건 기록이 많으니까 그때마다 지도를 내세우는데 지도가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이렇게 교과서마다 나오거든요. 이렇게 잘려진, 원산만까지 잘려진 그 지도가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거기는 이제 천리장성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왼쪽이 쓰다의 천리장성 표시도이고 보시면은 복기대 교수가 실제로 여기를 갔다라고 하죠. 그래서 평균 해발 고도가 오백 미터에서 천 미터가 되어서 성을 쌓지 못하는 곳이고 실제로 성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이게 천리장성이 아니라는 거죠. 천리장성이 없는데 여기가 천리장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경계를 그어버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철령이라는 것도 이제 뒤에 나오지만 명나라와의 어떤 고려의 국경 분쟁에서 명나라가 철령위를 설치한다라고 했을 때 그 철령이 어디냐라고 했을 때 강원도에다 비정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다가 비정을 하면 명나라 국경이 말이 안 되는 이야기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철령위를 설치를 하면서 국경을 갖다가 아래쪽으로 그어버렸다. 지금 이제 그어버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케우치 히로시가 조작한 고려의 북방 경계선이 있습니다. 그, 그 부분에 명나라의 철령위가 있는 것이죠. 그 아래쪽으로 이렇게 그어버렸다라고 하는 건데요. 실제로 철령이라는 지명은 지금도 있잖아요. 지금도 저 위에 보면 요하에 있는 심양 남쪽에 보면 철령, 철령이라고 지금도 있습니다. 명사에서 말하는 명나라 철령위는 요령성 심양 남쪽의 진상둔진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기에서부터 이제 어, 동쪽의 경계인 공험진까지 이렇게 쭉 그으면 이것이 고려의 경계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일제시대나 해방 이후에 자, 허우범 박사가 이천이십일 년 대한사람 국제학술문화제에서 이렇게 발표한 내용 중에 고려 국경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 보시면 고려 국경이 일제시대, 위쪽이 일제시대입니다. 일제시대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왼쪽이 쓰다 소키치가 그은 고려의 국경이고 이병도, 이기백이 그은 그런 고려의 국경입니다. 거의 그대로를 그대로 복사해서 그대로 갖다 넣은 것이죠. 고려의 국경에 대한 인식 자체가 없었다. 그냥 그대로 갖다 썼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것이 어떻게 문제가 되느냐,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시킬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면 고려 위쪽에는 뭐가 있습니까?
요나라가 있고 금나라가 있습니다. 요나라와 금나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백두산 문화권은 한반도 북부를 아울러 그 중심 종족은 부여, 고구려, 발해, 대금, 후, 후금, 청으로 이어지는 정권으로서 그 정권을 계승한 만주족이다, 여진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북한이 급변 사태가 발생하면 한반도에 개입을 한다라고 했는데, 북한이 중국 땅을 분할하는 이른바 병아리 계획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데, 그걸 보시면은 저 위에 중국이 빨간색이잖아요. 그런 어떤 급변 사태 시에 여기까지 개입을 한다라고 했던 어떤 최한선이 뭐냐면 고려 국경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고려 국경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고려의 어떤 국경선, 아, 너희가 국경선을 거기다 그으니까 그 위쪽은 우리 땅이다. 예로부터 우리 땅이었다. 그러면 또 한 오백 년 동안 뭐냐면은 그 한반도 북부에, 북부가 또 이렇게 중국의 땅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중국이 한반도 개입 시나리오를 보면 이 시나리오와 오른쪽에 있는 고려의 어떤 국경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반도 진입하는 것에 역사적 근거가 뭐냐라고 했을 때 한사군 한반도설을 내세우기도 하지만 고려의 국경을 이들이 계속해서 이런 근거들을 어, 추가를 해서 내세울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내세울 것이라는 거죠. 백두산을 포함하지 못한 고려의 국경입니다. 고려 국경이 오백 년 동안 백두산을 포함하지 못한 그 아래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반일 종족주의에서 이렇게 서, 서울대 이영훈 교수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두산을 민족의 발상지로 신성화하고 장차 그곳에서 일본의 식민지로 전락한 한민족이 소생할 것을 노래한 최초의 사람은 최남선이다. 최남선이 근참기를 지은 것은, 그러니까 천구백이십 년대 그쯤 된다는 거예요. 최남선이 근참기를 지은 것은 당시 조선 사람들이 백두산을 너무 경시해서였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백두산 신화에 내막이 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박에 한국사의 저자, 저자이면서 역사 강사인 심용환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백두산은 우리 역사와 그다지 관련이 없어요. 통일신라는 대동강 이남 지역만 확보했기 때문에, 신라도 아래쪽이죠. 대동강 이남 지역을 확보했고, 백두산은커녕 평양도 장악하지 못했고, 꾸준한 북진 정책을 폈던 고려 역시 함경북도 지방을 온전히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스다 소키치나 이케우치 히로시나 이런 사람들이 그어버렸던 고려 국경을 근거로 하는 거죠. 그래서 함경북도 지방을 온전히 확보하지 못했다. 결국에는 고려시대에는 백두산을 확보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결국 조선 세종시대에 들어와서야 압록강, 두만강 국경선을 확보한 것인데, 백두산을 민족의 영산으로 기리게 된 것은 이광수, 최남선 때문입니다. 근대기획의 산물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와 중국의 <clears throat> 백두산의 입장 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도 한국 쪽을 보시면, 왼쪽을 보시면요, 백두산은 고구려, 부여, 옥저, 고구려, 발해, 조선의 한민족 국가였다, 포함됐다라고 얘기하는데 고려가 없잖아요. 고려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만들어 놨다는 거죠. 우리 스스로도 그렇게 고려 시대에는 백두산이 우리에 포함되지 않았다, 오백 년 동안 포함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어떤 국경의 문제를 갖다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그 국경 문제, 고려 국경이 어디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고려사, 요사, 금사 뭐 이런 기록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고려사를 보면 그 경계의 서북쪽은 당나라 이래로 압록강을 경계로 하였고 동북쪽은 선춘령을 경계로 하였다. 대개 서북쪽은 고, 고구려, 어, 고구려 경계에 미치지 못하였으나 동북쪽은 고구려의 경계를 넘었다. 한쪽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동북쪽은 고구려의 경계를 넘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교과서에서 나온 고구려의 어떤 그 영토 강역만 보더라도 그 강역까지 이상을 표시를 해야 되겠죠. 그 동북쪽을요. 동북쪽을 그렇게 표시를 해야 되는데 지금의 고려는 뭐냐면 원산만까지 그 아래쪽, 한참 아래쪽을 그어 놓고 있잖아요. 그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아니 고려사를 정사로 본다면 고려가 자신의 국경을 얘기하는데 그것이 동북쪽은 고구려의 경계를 넘었다라고 분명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런 게 있습니다. 고려사 세가에 보면 갑자일의 거란이 어원 판관 야율골타를 보내어 동북 여진으로 가는 길을 빌려달라고 요청하였으나 고려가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거란이 여진으로 가는 길을 빌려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뭡니까? 도, 어, 거란이 동북에 있는 여진으로 가는 길 가운데에 고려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지 않, 않다는 거예요. 고려가 저 국경이 저 아래쪽에 있으면은 거란하고 여진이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길을 빌려달라고 고려에게 요청할 필요가, 필요 자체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러한 지도가 말이 안 된다. 거란은 여진을 그냥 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동북 여진으로 가는 길을 빌려달라고 요청하는 이 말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 말이 성립이 되려면 거란, 고려, 여진으로 이렇게 국경이 형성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고려의 영토가 동북 여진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만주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이 고려사에 여러 가지 뭐 수십 개, 수백 개가 되는 그런 근거들이 있는데 그 근거를 다 얘기를 할 수는 없고, 그러려면 우리 대한사람 국제학술대회에 나와 있던 그런 어떤 논문 발표라든지 그걸 다 보시면은 어 제대로 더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몇 가지만 봐도 이렇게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대한사람 국제학술제에서 고려 서경의 위치 고찰이라고 해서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의 허우범 박사님이 이야기를 한 것이 있는데요. 그 내용 중에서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 이 수많은 고려 서경, 자비령, 철령위, 철령이 국경의 형성이 철령이잖아요. 양암진, 파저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비정을 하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일제가 어떤 고증도 필요하지 않는다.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괴이하다. 그리고 철령위는 봉지편에 설치되었다고 하는 것이 기이하다. 또 양암진은 이러한 관계가 형성된 것이라고 상상할 수가 있다. 그리고 글자의 잘못이다. 의심할 여지가 없다. 굉장히 괴이한 말로서 이거는 학계에서 학술적으로 하는 말들, 학자가 하는 말들이 아니라 어떤 고증도 필요치 없다. 괴이하다, 기이하다, 상상할 수 있다, 오류일 것이다, 탈루일 것이다, 글자의 잘못이다 라고 하면서 자신들이 얘기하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라고 하는 식으로 모든 위치 비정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원래 있던 자리가 아닌 곳으로 갖다 위치 비정을 어, 한반도 나, 그 안쪽으로 우겨들어서 하려고 하니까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고려의 국경은 아까 고려사에 나와 있는 대로 압록강에서 설춘령까지다. 그리고 철령에서 공험진까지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덕일 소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국은 물론 중국의 사료가 말하는 고려 북방 강역은 심양 남쪽의 철령부터 두만강 북쪽 칠백 리의 공험진까지였다. 한국과 중국의 모든 사료가 그렇게 말하고 있다. 그런데 광복 칠십오 년이 넘는 지금도 한국사 교과서는 고려 강역이 함경남도를 벗어나지 못했다고 호도하고 있다. 사료를 부인하는 사람들이 광복 칠십오 년이 넘도록 득세하고 있는 곳이 한국 역사학계다. 사료를 부인하고 있다는 거죠. 고려사가 정사라고 분명히 우리나라 학계에서도 삼국사기와 고려사가 이 대 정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 이 대 정사라고 하면서도 고려사를 문화, 문화재, 보물로도 만들지 못하고 사료를 부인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의 연구 총서 오 권 고려시대 서북계 이해를 보면요. 고려시대 당대 역사서들 요사, 금사, 대명일 통지, 고려사, 고려사 전료 등을 검토해보면 고려 국경이 현재로 보면 요령성, 길림성, 연해주 지역에 위치해 있음을 알 수 있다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 정의를 하기 위해서 수많은 연구와 논문들이 이렇게 필요했죠. 그래서 북방 강역이라고 하는 것은 북계와 동계로 이렇게 나뉘게 됩니다. 서북방을 북계라고 하고 동북방을 동계라고 하게 되는데 기이한 지도가 나오게 됐어요. 이것을 안쪽으로 이렇게 줄이다 보니까 북계는 뭐 그런가 보다라고 하는데 동계를 보면 동계라고 하는 것이 기이하게 아래쪽으로 해서 저 아래 포항 바로 위쪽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어떤 동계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게 아닌데 이쪽으로 하니까 이렇게 기이한 지도가 나오게 되었죠. 서희의 강동 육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희의 강동 육주는 태백일사의 고려국 본기에 이제 궁예 어, 왕건의 즉위 이후에 바로 그 나오게 되죠. 서희 장군과 소손령의 담판이라고 하는 부분, 굉장히 뭐 유명한 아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서희의 강동 육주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주를 갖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강동 육주를 그 안쪽 국경을 설정을 했기 때문에 그 안쪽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보면 강동 육주를 보면 여기에 보면 뭐가 있습니까? 육주 중에 귀주가 있습니다. 귀주가 있으면 우리 강감찬 장군의 귀주 대첩이 생각나죠. 귀주 대첩의 그 위치도 잘못 비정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서희가 이게 담판을 하게 되는데요. 두 개의 압록강이 있다. 서압록과 동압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의 윤한택 교수는 고려 서북면 한계인 압록강은 현재 압록강이 아니고 국경성인 압록강과 서로 한자음이 같아 혼동해 사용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많이 있죠. 그리고 국경선인 압록강은 현재 요하의 지류다라고 해서 압록강이 두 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수변에 압록강이 있고 그 다음에 실사변에 압록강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물수변의 압록강은 요하에 있다. 그, 그곳에 그 강에 그 압록강의 동쪽이 강동 육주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압록과 고려의 북계라고 하는 책을 이제 논문을 이제 다 쓰시고 이거를 이제 책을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에서 연구총서 삼 호로 이렇게 내게 됐습니다. 여기에 보면 고려시대 압록강이 현재 요하였으며 여기가 고려의 서북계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알, 알 수 있는 그런 어, 근거들이 여기 나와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유득공의 발해고를 보면 여기서 유득공도 의심을 합니다. 두 개의 압록강을 따져보는 거죠. 봉황서 이서에 압록강이 또 있다는 것인가? 라고 의아해하는 그런 모습이 발해고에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보면은 압록강이 두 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강원대 사학과 남의영 교수는 중국 여러 사서에 등장하는 압록수는 북한의 압록강이 아니고 현재 요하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압록수는 요하다. 그리고 압록강이 따로 있다. 이 두 개의 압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강원대 남의영 교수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뭐 같은 지역이 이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환단고기에는 이 서압록과 동압록이라는 두 개의 지명이 나오게 되는데 압록강이 동과 서로 두 개라는 뜻입니다. 서압록과 동압록이 있다. 서압록이 바로 요하에 해당이 되고 동압록이 현재의 압록강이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북부역이나 태백일사에 보면 서압록이라는 기록들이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태백일사에 보면은 동압록의 기록이 나옵니다. 그래서 동압록에는 동압록의 황성에 광개토경 대 훈적비가 있다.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을 보면서 어, 스다 소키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거짓말을 잘한다. 그 대표가 서희다. 이런 사람들이 쓴 책을 믿을 수가 있나? 그래서 내가 책을 다시 쓴다. 우리는 고려 사람이 그 영토를 요구할 때 항상 그 역사적 연유를 사실보다 과장해서 언급하는 버릇이 있다는 것을 알, 알고 있다. 사실보다 과장해서 언급한다. 이거 많이 들어봤죠? 최근에 광개토 태왕 비문을 갖다가 젊은 사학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고구려가 과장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아, 고구려도 그런 과장하는 버릇이 있다. 자신들의 어떤 나라를 그 저기 하기 위해서 과장을 한다. 고려 사람도 과장을 한다. 스다 소키치에게서 배운 모양입니다. 그래서 고려 사람들이 그 영토를 요구할 때 항상 그 역사적 연유를 사실보다 과장해서 언급하는 버릇이 있다는 걸 알고 있다. 영토 보유에 대한 역사적 자존심 때문에 다른 하나는 중국에 대해 간접적으로 그 영토의 확실함을 주장하기 위하여 고려시대의 정부 당국자가 어느 때인가 날조하고 억지로 끌어다 붙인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면서 내가 국경 경계를 따로 짓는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선화봉사 고려 도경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고려는 남쪽으로는 요해에 막히고 서쪽으로는 요수에 다 있으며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럼 이 부분이 경계가 되는 것이죠. 똑같이 이 경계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압록강이죠. 바로 요하, 요수입니다. 거란은 자신들의 영토에 반드시 요탑을 쌓았다고 한다. 복기대 교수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 팀에서 이 얘기를 하는데요. 바로 요탑을 쌓았다. 거란은 자신들의 영토에 반드시 요탑을 쌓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요탑의 경계를 보면, 요탑이 나와 있는 동쪽의 경계를 보면 그게 바로 어, 거란과 바로 고려의 경계라고 볼 수, 국경이라고 볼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 요탑이라고 하는 책이 또 이천십구 년에 나왔는데요. 그 책에 나와 있는 지도를 보면요, 바로 이 요탑의 끝자락, 동쪽 끝이 나옵니다. 동쪽 끝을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북한이 있고 압록강이 있고 훨씬 더 위쪽에 보면은 이렇게 요탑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아, 고려와의 국경이 저 아래쪽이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근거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리고 강감찬의 귀주대첩의 귀주의 위치 또한, 어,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요나라 성종이 직접 십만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왔다가 귀주에서 강감찬 장군에게 대패하고 물러가게 되는데, 지금의 고려 국경으로 보면 귀주가 바로 어, 압록강 안쪽이 되게 되지만 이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고려사를 보면 고려사에는 귀주가 바로 정주목으로 고쳤다. 귀주는 바로 정주다라고 하는데 이 정주는 어디에 있냐면은 요서군에 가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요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고려 때 주를 설치하여 정동현이 있다. 요서 주민을 옮겨서 튼튼히 하였다. 요서 주민을 옮긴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요서 가까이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서 가까이에 있는 곳이 어디냐면 바로 귀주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귀주는 바로 이곳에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철령위는 어디인가? 아까부터 이제 철령위라고 하는 것이 나왔는데요. 철령위를 설치하겠다. 명태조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의 국경에 철령위를 설치하겠다. 그럼 철령이 있는 곳에 위와 소를 설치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경계 근무를 서는 그런 곳이죠. 치소를 나타내는데, 철령은 어, 명사 지리지에 보면은 철령은 서쪽으로 요, 요하가 있다. 요하 보이시죠? 예. 서쪽으로 요하가 있다라는 거예요. 남쪽으로 범하가 있고 남쪽으로 소청하가 있는데 모두 흘러서 요하로 들어간다. 요하로 들어가는 강들이 있는데 철령은 서쪽에 요하가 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요하의 동쪽에 철령이라는 곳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 만약에 압록강 안쪽에 있었다면은 압록강을 거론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철령은 요하에 있다, 이곳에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명사지리지에 보면 철령은 서쪽에 요하가 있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세종 이십일 년에 보면은 공조참판 최치운을 명나라에 보내 철령부터 공험진까지 조선 경계라고 통보했다. 조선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철령부터 공험진까지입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철령에서 공험진, 그리고 압록강에서 선춘령까지가 바로 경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의 강단 식민사학계가 주장하는 것 철령은 바로 함경도 안변에, 여기 보면 강원도 안변, 뭐 옛 강원도 안변인데요. 여기에 보면 철령이라는 곳이 있다라는 거예요. 명나라가 여기를 국경으로 하겠다라고 얘기를 할까요? 말이 안 되는 거죠. 명나라의 그, 그 경계가 동쪽 경계인데 여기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 학자들은 물론 당국도 심양 남쪽의 봉지편, 이 옛 철령위 자리이고 이곳부터는 고려 강역이라는 사실을 알고 표지석까지 세워놓았는데, 한국은 아직도 조선 총독부 역사학을 추종하는 강단 사학자들이 역사학계를 장악하고는 함경도 안변이 철령이라고 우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까 보셨던 거고요. 여기 보시면 요탑에 보면 요탑의 쭉 위쪽에 저 동그란 부분이 철령이라고 써 있습니다. 철령. 그 철령의 철령의 오른쪽, 철령 쪽에 약간 오른쪽에 요탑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근이라는 거죠. 이 부근, 이 부근까지 어, 철령이 이곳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말선초의 서, 어, 서북 국경과 위화도라고 해서 허, 허우범 박사의 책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이렇게 나왔는데요. 서북 국경과 그리고 위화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고려와 서부, 어, 조선의 서북계에 대해서 바로 대한사랑 목요 라이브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 이렇게 강의를 했습니다. 이 강의 내용이 한 시간 넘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이 내용을 보시면은 서북 쪽의 어떤 경계, 고려와 어, 조선의 서북계에 대해서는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꼭 한번 시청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공민왕의 철령위 탈환이라고 합니다. 태백일사 고려국 본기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최영 등이 고우에서 돌아오자 공민왕이 비로소 최영 등의 견해를 쫓아 드디어 서북 땅을 회복할 계획을 세웠다. 서북계라고 하잖아요. 먼저 정동해성을 폐지하고 계속해서 인당, 최영 장군 등의 여러 장수를 보내어 압록강 서쪽에 팔참을 깨뜨렸다라고 하고요. 고려사에도 공민왕 오 년조에 인당과 강준경을 서북변 면 병마사로 삼고 전 대호군 최영 등을 부사로 삼아 압록강 서쪽에 팔참을 공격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런 부분이 어디냐면 바로 철령이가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 철령이는 요양, 요양성 북 어, 요동지에 보면 요양성 북 이백사십 리에 있다. 옛날에는 철령성이 지금의 철령이 치소 동남 오백 리에 있었는데 고려와 경계를 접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홍무 이십일 년 철령이를 그곳에 설치하여 이십육 년에, 그러니까 오 년 뒤에 철령이를 옮겼다라고 해서 철령이가 일 차는 저 아래쪽이고요. 저 철령이 이 차는 위쪽입니다. 어쨌거나 압록강보다 훨씬 위쪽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곳이 바로 어, 고려의 경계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